동서양의 모든 것을 아우르는 매력적인 나라 터키. 오늘은 터키에서 휴식하기 좋은 호텔 베스트 3를 소개합니다. 제일 처음으로 소개해드릴 곳은 디반 이스탄불입니다. 이스탄불 관광지와 근접하기 때문에 여행객들이 머물기 좋은 호텔입니다. 객실은 아늑한 분위기로 꾸며져 있어서 휴식하기에 너무 좋답니다. 이집트산 면침구를 제공하는 등 최고급 시설을 자랑하고 있어요. 발코니를 통해 보이는 시내 혹은 공원view를 바라보며 휴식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고급 세면용품을 사용할 수 있는 깔끔한 욕실이 준비되어 있답니다. 이국적인 분위기로 꾸며져 있는 호텔 레스토랑에서 조식을 즐겨보세요. 조식은 1인당 15유로 비용이 발생합니다. 이 외에도 달콤한 디저트를 맛볼 수 있는 카페 또는 바를 이용하셔도 좋아요. 호텔 내에는 다양한 부대시설이 위치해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사우나, 실내 수영장, 스파 등 운동과 휴식까지 한 번에 즐길 수 있습니다. 마지막 날에는 마사지도 받으며 여행의 피로를 풀어줘도 좋답니다. 디반 이스탄불은 12월 평일 기준으로 superior twin room을 17만원대로 예약할 수 있으며 주말 기준으로 동일한 호텔룸을 같은 17만원대로 예약할 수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곳은 수라 하지아 소피아 호텔입니다. 술탄 아흐멧에 위치하고 있는 5성급 호텔로 서비스가 훌륭하기로 정평이 나 있는 곳입니다. 객실에 따라 아야 소피아를 창문 너머로 조망할 수 있으니 호텔 체크인 시 미리 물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다양한 객실 타입을 보유하여 연인, 친구부터 가족까지 머무르기 좋은 호텔이랍니다. 욕실에는 기본 어메니티와 욕조까지 완벽하게 준비되어 있어요. 호텔 창밖으로 근사한 풍경을 바라보며 힐링하기 너무 좋겠죠? 호텔에는 레스토랑과 바가 있어서 지내는 동안 다양한 음식을 맛볼 수 있답니다. 뷔페식으로 제공되는 조식은 맛있기로 유명하니 꼭 드셔보시길 추천드려요. 특급 호텔답게 근사한 야외 수영장도 마련되어 있답니다. 수영장 뒤로 멋진 터키 풍경을 함께 감상할 수 있어요. 이국적인 느낌이 물씬 느껴지는 야외 정원에서 휴식을 취해도 좋답니다. 수라 하지아 소피아 호텔은 12월 평일 기준으로 클래식 더블룸을 9만원대로 예약할 수 있고 주말에는 동일한 객실을 같은 9만원대로 저렴하게 예약 가능하니 참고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곳은 W 이스탄불입니다. 앤티크함과 현대적인 분위기를 모두 보여주는 매력적인 호텔.
Fabulous room, fantastic room 등 다양한 테마의 객실을 보유하고 있어요. 색다른 분위기에서 호캉스를 즐기고 싶다면 W 이스탄불을 추천드리고 싶어요. 무엇보다 럭셔리하고 완벽한 서비스에 합리적인 가격까지 갖춘 곳이랍니다. 화장실과 욕실은 따로 분리되어 있어 쾌적하게 이용 가능해요. 욕조 혹은 멋지게 꾸며진 발코니가 있어서 신혼여행의 최적의 호텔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야외 발코니로 나가면 이스탄불 city view가 펼쳐져 있어요. fancy한 느낌의 바와 레스토랑이 있어서 night life를 즐기기 좋습니다. 그리고 휴식 시간에 즐기기 좋은 다양한 부대시설을 이용할 수 있어요. 특히 천장까지 통유리로 꾸며진 피트니스 공간에서 특별한 경험을 느껴보세요. W 이스탄불은 12월 평일 기준으로 원더풀 룸을 19만원대로 예약 가능하며 주말 기준으로 동일한 호텔 객실을 24만원대로 예약할 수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이국적인 여행지 터키에서 머물기 좋은 호텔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여행객을 위한 다양한 서비스와 시설을 자랑하고 있으니 한 번쯤 머물면 좋을 것 같아요. 소개해드린 호텔들의 최저가는 더보기란과 댓글에서 확인 가능합니다.